생명을 살리는 칠 분, 칠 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의 존전으로 부르시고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주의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오백이십사 장 드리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이 사람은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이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서 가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간 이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가고 난 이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네 가지 영적 교훈을 묵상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율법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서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물었던 이 사람은 자기의 주장대로라고 한다면 나름대로 율법을 잘 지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그는 영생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볼 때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영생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킨 것이 아니죠. 예수께서 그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라고 했을 때 그는 재물이 많아 근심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주님을 떠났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애썼을지 모르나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탐욕은 예수님과 영생을 버릴 만큼 파괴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들은 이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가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구하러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 사람은 자신의 탐욕으로 인하여 영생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포기하고 떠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탐욕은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탐욕이 곧 우상숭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결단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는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생을 보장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의 소유권을, 주권을 온전히 인정할 때 그들 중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그 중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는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은 영생을 얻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심히 어렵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부자가 영생을 얻는 것은 이렇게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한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우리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바 된다는 사실을 알고 항상 그 은혜에 감사하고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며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기를 결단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